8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자, 지난주에 이어서 똑같은 본문으로 두 번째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혀온 여인에 대한 사건, 자, 이 사건의 결론이자 핵심은 12절 말씀이라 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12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자, 예수님은 세상에 어떻게 오셨다고요? 빛으로. 어떤 빛? 생명의 빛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빛으로 오셔야 됩니까? 예수님은? 세상이 어떻기 때문에? 어둡기 때문에, 어둡기 때문에, 죄 때문에 어두운 세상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어둡고 죄악된 세상을 살려주는 빛, 그래서 생명의 빛, 어둠을 물리치는 빛으로 오셨단 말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것으로 나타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이렇게 했습니다. 나를 따르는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말을 하지만 말씀대로 살지 않고 따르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살면 그 믿음은 거짓말이 된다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 진정으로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습니다. 다시는 옛날의 죄에서 싹 벗어납니다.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 그 생명의 빛 안에 있는 온갖 풍성한 것들을 우리가 누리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말입니다. 자, 이 사건을 통해서 두 가지로 증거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죄악 가운데 살고 있고 이 어두움 가운데서 살고 있다는 겁니다. 죄 때문에 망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죄인들은 누구를 만나야 된다고요? 예, 어떤 예수님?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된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만나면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되고 역전됩니다. 근데 지금 유대인들은 이 예수님을 만나서 빛 되신 예수님 만나려고 하지 않고 죽일 건수만 열심히 찾고 있는 겁니다. 함정을 팠습니다. 만약에 지금 간음한 여인을 율법대로 죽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율법은 또 그리고 예수님이 율법대로 죽여서 하면 율법은 지켰지만 뭘 어긴다고요? 로마법이죠. 로마법에서는 함부로 사람을 못 죽이니까 로마 권력에 고발되면 이 로마 권력이 알아서 예수님을 잡아 죽입니다. 그렇다고 죽이지 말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율법을 어기니까 열심 당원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죽임을 당한다면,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죽고 저렇게 해도 죽고 로마법에 걸리든지 율법에 걸리든지, 그래서 함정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해도 걸리고 저렇게 해도 걸리는 상황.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와서 뭐라고요? 돌로 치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9절 말씀에 어떻게 되느냐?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다고요? 양심의 가책을 느꼈댔습니다. 양심에 콕콕 찌르는 겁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니까 안 되는 겁니다. 자, 정인이 어떻게 됐습니까? 먼저 돌을 던지면 나머지 던졌죠. 그러면 만약에 거짓 증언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살인죄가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니까 함부로 거짓 증언을 못한단 말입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돌을 치려니까 이 예수님 말씀 앞에서 찔리는 겁니다. 누가 돌을 먼저 던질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돌을 놓고 가기 시작했다면 어디서부터 누구부터 시작했느냐? 말씀해 보니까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됐습니다. 자, 여기서 어른은 나이가 많은 사람입니다. 지금 어른들이 먼저 돌을 놓고 갔습니다. 왜냐하면 어른은 오래 살았지요. 오래 살았기 때문에 세상의 경험이 많습니다. 우리 속담에 벼는 익을수록 뭐 한다고요? 머리를 숙인댔습니다. 더 온유해지고 겸손해지지요. 오래 살았기 때문에 세상의 생활의 지혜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른을 공경해야 됩니다.
자, 어른에게 이러한 장점이 참 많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죄를 더 많이 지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 또 미워만 해도 살인이라는 말씀, 또 음욕을 여자와 보고 음욕만 보도 간음이라는 사실, 도적질, 거짓말, 탐욕, 불순종, 이런 많은 범죄가 더 많으니까 더 마음속에 죄책감이 더 많이 드는 거죠. 그래서 어른들이 먼저 아이고 내가 오십견이 왔는지 돌을 들 힘이 없네 하면서 젊은이 너희들 알아서 해 하고 돌을 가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어른들이 먼저 가시니까 당연히 따라갔다는 말입니다. 근데 혹시 만약 여기서 뭐 정신이 좀 이상해가지고 막 용기를 내가지고 내가 먼저 돌을 던지겠어, 아주 양심이 없는 인간이 만약 돌을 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죄에 대해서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셔가지고 자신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도록 그렇게 분명히 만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양심에 찔려서 다 떠나고 예수님과 여자만 남았단 말이에요. 자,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우리 모두는 다 어떤 존재라고요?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죄인이 있습니다. 다 죄인인데 종류가 좀 달라요. 첫 번째 종류는 들킨 죄인이죠. 들킨 죄인. 그리고 다른 종류는 안 들킨 죄인. 여러분들은 들킨 죄인입니까? 안 들킨 죄인입니까? 예, 우리 잘 안 들키잖아요. 잘 숨기니까. 그죠? 또 큰 죄를 좀 짓는 죄인이 있고 좀 작은 죄를 짓는 죄인이 있습니다. 둘 다 다 하나님 앞에서 어떻다고요? 다 죄인이란 말입니다. 현장에 잡혀온 이 여인은 어떤 죄인? 들킨 죄인. 예. 돌 던진다 했다고 모여있는 유대인들은 안 들킨 죄인. 똑같은 죄인이 불과하다. 인간적으로 잘 숨기고 잘 감추어서 수십 번, 수백 번의 죄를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니죠. 수천 번의 죄를 지었죠. 안 들켰을 뿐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다 죄인입니다. 우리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 다 죄인입니다. 들킨 죄인만 돌에 맞아 죽는 게 아니죠. 안 들킨 죄인도 죄를 지었으니까 돌에 맞아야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니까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이 찔리는 거예요. 나는 죄인인데 안 들켜가지고 지금 저 자리에 없는 거다. 예레미야 17장 9절 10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없습니다. 이 세상 만물보다 더 심히 부패한 게 뭐라고요? 사람 마음. 그 마음 가지고 세상 사니까 원수 맺는 겁니다. 싸움하는 겁니다. 미워하는 겁니다. 성질 내는 겁니다. 그렇게 자기 욕심대로 챙기고 짓밟고 때리고 빼앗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마음이 여리고 약한 자는 속으로 저주 퍼붓고 누가 나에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했는지 이런 말 이런 행동 했다고 평생 간직하면서 복수의 칼을 갈고, 이것이 우리의 더러운 마음, 부패한 마음이란 말입니다. 이 마음을 타고 누가 역사합니까? 마귀 새끼가 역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삶에 들어와서 노락질하는 겁니다. 마귀는 항상 죄를 타고 들어옵니다. 죄의 문으로 들어옵니다. 그 죄의 문을 닫아야 된단 말이에요. 무엇으로 닫아야 됩니까? 죄의 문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닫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 외에는 마귀가 늘 우리의 삶을 노락질하고 빼앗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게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세상 사람들은 내가 왜 망하는지, 내가 왜 심판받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인생 살아간다는 말. 이것이 죄인의 인생입니다. 로마서 말씀에 보면 이방인의 죄를 고발합니다. 모든 이방인들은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기분 좋지요. 우리는 선민이니까. 근데 이어서 또 나옵니다. 3장에 유대인 너희들도 마찬가지다. 똑같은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고 하시면서 로마서 3장 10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했습니다. 다 죄인이었습니다. 3장 23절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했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들킨 죄인, 안 들킨 죄인. 세상적으로 보면 큰 죄, 작은 죄. 우리는 이렇게 죄와 마귀의 합작품이 세상 속에 그렇게 살고 있다면, 그러나 그 속에서 여러분 젖어 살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또한 우리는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죽고 예수님처럼 부활했기 때문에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 계셔서 우리 성령의 전이란 말이에요. 예배 처소, 거룩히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 이 죄를 이기고 예수님을 닮아가야 되는 인생, 어두운 가운데 있는 우리를 빛 대신 생명의 빛으로 비춰주셔서 우리에도 빛이 있고 어둠이 물러가서 빛이 있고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인생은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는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는 기억하시고 죄의 권세, 마귀의 권세, 사탄의 권세에서 풀려나서 이제 생명의 빛을 얻게 되어서 영생의 복을 누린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는 생명의 빛으로 영생의 복을 이미 얻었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영생을 이미 얻었습니다. 예, 앞으로 뭐 죽어봐야 천국 가는지 알죠. 혹시나 그런 분을 혹시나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으면 제가 가서 확 갈 겁니다. 예, 언제나 예, 제가 참 안타까운 그런 분도 보았습니다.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그래 갔더니 아이고 믿음 잘
잘하셨어요. 가지고 아유 권사님 뭐 걱정하지 마세요. 뭐 집사님 괜찮습니다. 주님 바라봅시다. 뭐 아유 지금도 가도 천국 갈 수 확신하죠 했더니 아유 목사님 죽어봐야 알죠. 얼마나 충격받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절대로 죽어봐야 아는 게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뭐 얻었다고요?
영생 얻었습니다. 왜? 생명의 빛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니까. 자, 이제 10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아멘. 참 이 우리 말에 여자여 이렇게 됐는데 사실 원어를 보면 진짜 감동적입니다. 여자여란 말이 뭐냐면요, 귀나이 이런 뜻입니다. 느낌이 좀 귀하게 느껴지죠? 귀나이 이 말은요, 요한복음 2장에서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에게 부를 때 여자여 이래 부르죠. 우리나라 말이 여자에 대해 어디 엄마한테 여자라고 하냐 이렇게 하는데 아니죠. 이 귀나이입니다. 무슨 뜻이냐? 존귀한 분 이런 뜻입니다. 지금 존귀한 자를 부르는 말이 귀나이인데 지금 이 여자는 존귀한 자입니까? 존귀한 자가 아닙니까? 존귀한 자 아닙니다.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입니다. 세상적으로 또 천대받고 무시당하는 보잘것없는 천한 여자인데 이 여자를 예수님이 뭐라고 부르신다고요? 귀나이라고 부른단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왜 귀나이 부르냐? 마태복음 9장 13절 말씀에 보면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예수님은 죄인 우리를 부르러 오셨다며. 우리를 부르러 오실 때 우리를 어떻게 보신다고요? 귀하게 보신다. 죄인인데 죄로 인하여서 이렇게 비참한 인생인데 우리를 생명의 빛을 비춰서 어떻게 해요? 존귀한 자로 만드시니까 우리를 귀나이라 부른단 말입니다. 회개하고 죄 용서받아 구원받아 영생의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귀나이라 부른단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 한마디에 변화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으면요, 성령님이 들어가시기 때문에 많은 말들이 사실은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예수님처럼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정죄한 자가 없느냐, 이 한마디 말씀. 11절 말씀에 주님 없습니다. 왜 여자가 주여라고 했겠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지금 이 여인이 예수님의 이 귀나이의 이 한마디에 감동을 받고 위로를 받고 예수님 앞에서 변화된 겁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붙잡혀 돌로 맞아 죽기 일보 직전, 이제 죽지요. 사람들은 이 여자를 개돼지 취급해서 돌로 그렇게 많은 그것도 남자들이, 이 여자 한 명도 없습니다. 유대인 남자들이 다 모여가 이 연약한 여인을 중간에 세워놓고 돌로 죽이려 해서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런 자신에 대해서 예수님이 귀나이라고 불러주시니까, 얼마나 존귀하게 대해주시니까 자기가 용서받으니까 예수님이 보이는 겁니다. 누구로 보이신다고요? 예, 구원자 하나님으로 보이셔. 그래서 아도나이, 바로 주님 하나님이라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을 상대하고 자기를 그렇게 취급한 유대인을 상대하고 있고 존귀하게 대해주고 용서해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았단 말입니다. 유대인들을 상대할 때는 두려움 때문에 있었는데 예수님을 바라보할 때는 자신이 귀나이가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 여러분들 세상을 바라보면요, 마귀의 밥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죄인 취급 당한단 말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상대하면 안 됩니다. 누구를 바라봐야 된다고요? 예수님, 나를 귀나이라 부르시는 예수님. 아, 정말 이 예수님의 말씀, 이 위험 앞에서 이 여인은, 아, 저분이 정말 메시아 맞구나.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 맞으시구나. 정말 나의 구원자 맞구나. 주여, 나의 주인이시여, 아도나이라고 부른 겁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구나. 지혜만 보아도 인자만 보아도 이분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 설명할 게 없다. 아도나이라 불렀습니다. 나를 정죄하는 자들이 없습니다, 주님. 그때 예수님 뭐라 하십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여러분, 예수님 왜 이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사람들은 전부 돌을 놓고 가버렸습니다. 다른 사람이 치면 나도 어떻게 돌 던져야 하나 생각했는데, 근데 여러분, 사람들은 왜 돌을 놓고 갔습니까? 사람들이 뭐가 있기 때문에? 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죄 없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여기서 예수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뭘 하겠습니까? 당연히 돌로 칠 수 있죠. 왜? 죄가 없으니까. 죄인에게 돌로 치랬으니까, 율법에. 그런데 이 예수님이 정죄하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죄인인 이 여자를 뭐라고 부르신다고요? 귀나이라고 부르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다면 저와 여러분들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귀나이, 존귀하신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내 안에 성령님 계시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여자를 살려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원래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뭐 때문에? 율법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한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것은 그냥 단순하게 예수님 한번 용서해 주는 문제가 아닙니다. 간음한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 말씀은 마귀가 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입니다. 율법이란 말입니다. 그럼 아버지가 하신 말을 아들이 바꾸면 됩니까? 안 됩니까? 우리 권마태 집사님이 가서 뭐 해라 했는데 권능이가 세리 바꿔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들이 아버지한테 배은망덕하게. 여러분, 아버지가 말씀하신 것을 아들이 마음대로 바꾸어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집에 가라 할 수 없단 말이에요. 죄인이니까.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이 여자를 용서하고 그냥 돌려보낼 수 있냐 말이죠. 바로 예수님이 담보물을 맡긴 거예요. 무슨 담보물?
이 여인의 죄값에 대한 담보물을 맡기셨단 말이에요. 십자가를. 예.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이 여인에 대신해서 내가 돌을 맞아 죽을 거니까 담보를 맡겨놓고 걸어놓고 어떻게 이 여자를 풀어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게 아니라 뭐 했다고요? 자신을 이 여인의 생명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담보물로 드린 겁니다. 하나님, 제 생명을 이 여인을 위해 담보물을 드리니 이 여인을 정죄하지 않고 돌려보내겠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죄값은 사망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당연히 죄값은 사망이란 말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죄값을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인류의 죄를 누구의 죄로 여기신다고요? 예수님의 죄로. 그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운명하실 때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라고 합니다. 헬라어로. 그 뜻이 값을 다 지불했다. 누구의 값을? 예, 내 죄값을. 여러분 죄값을. 우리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지불하셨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의 심판, 죄의 저주, 죄값으로 사망, 영원한 형벌을 받지 않습니다. 예수님 누구를 위해 오셨다고요? 죄인을 위해서 오셨다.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게 아닙니다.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어두운 세상에 죽어가는 어두운 죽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오셨다고요? 생명의 빛으로. 죄로 인하여서 사망하고 어둠에 있는 사람을 사망을 생명으로, 어둠을 빛으로, 그래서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는 말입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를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요? 죄를 짓지 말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삶을 살아라는 말입니다. 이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어떻게 오셨다고요? 세상에 빛, 어떤 빛? 생명의 빛. 그럼 세상은 어떤 세상이라고요? 어두운 세상, 사망의 권세, 마귀의 역사인 세상. 이런 세상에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어둠을 몰아내시는 빛으로 오셨단 말입니다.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둠에 다시는 거하지 않습니다. 마귀로부터, 심판으로부터, 죄로부터 노랗게 당하고 인생이 노예로 절망으로 살지 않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세상은 그런 이야기 하죠. 네 업보다. 네 업보 지고 살아라. 어디 가서 수양하면 그 업보가 벗어난다. 60년 도를 닦고 아무짝에 쓸모없다는 말입니다. 죄인은 죄인입니다. 예. 죄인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명의 빛을 어떻게 얻었는지, 어디서 얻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받고 믿고 누리기 때문에 알 수 있습니다. 생명의 빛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성령님이 어떻게 해요? 확신을 주고 확정하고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자, 빛 대신 예수님 믿음으로 우리의 어두움 죄악 물러가고 우리 안에 성령님 안에 누리는 기쁨, 성령님이 보혜사랬죠. 보, 우리를 보호하시고, 해, 은혜 주시고, 사, 가르치시고. 기억하십시오. 성령님 우리 안에서 보혜사로 계시단 말이에요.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금도 우리를 지키시고 은혜 주시고 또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치시고 성령님 의지하심으로 빛 대신 예수님처럼 생명의 빛을 세상에 비추시고 많은 어두운 가운데 죽어간 영혼들에게 이 생명의 빛을 비추시고 증거하시고 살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